자, 여러분 이제 로코코 캐릭터 프로필이 등장했는데요. 이 로코코 프로필은 제가 이전에 체험으로 요 내용들을 한번 다뤘었죠. 여기 내용이 사실 거의 다긴 하거든요. 근데 일단 뭐 새로 나온 프로필을 보면서, 그리고 요 영상도 있거든요. 요거까지 같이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로코코는요, 여러분 기본적으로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멸 속성의 권갑 캐릭터예요. 그 상자를 들고 다니는데, 전 상자를 들고 다녀서 권갑은 아닐 줄 알았는데 의외로 권갑 캐입니다. 자, 돌파 재료는 속죄의 소라, 폭죽 봉선화 이런 거 좀 미리 모아두셔야겠죠. 선형 구조물 이런 거 좀 미리 모아두시면 되고, 그 다음 주간 레이드 재료도 당연히 미리 모아두시면 돼요. 이것들은요. 그 다음 얘가 캐릭터 특징을 보시면요, 빠른 협주가 붙어 있습니다. 실제로 로코코의 딜 사이클을요, 프레임으로 끊어 보시면 육 초의 사이클이 나와요. 이 육 초의 사이클은요, 사나보다는 좀 느린 사이클은 맞지만 다른 애들에 비해선 빠른 건 맞죠. 그 다음에 로코코의 공격은요, 대부분 강공격 피해로 적용됩니다. 공명 해방하고요, 공명 회로까지 강공격 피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견인이 붙어있는데 이게 못머리 기능이거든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로코코는요, 나중에 이제 좀 이따 이야기할 건데 탐사 도구가 못머리 기능을 하는 걸로 바꿔줘요. 그래서 견인 기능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 부스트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인멸 피해랑요, 일반 공격 피해 부스트가 있습니다. 자, 이러면 여러분 누구랑 잘 어울릴까요? 너무나 당연하게도 카멜리아랑 잘 어울려요. 제일 잘 어울려요. 그래가지고 혹시라도 로코코는요 고민하시는 분들은요, 카멜리아가 없다 이런 분들은 로코코를 굳이 안 뽑으셔도 돼요. 효율만 놓고 본다면 굳이? 이런 느낌이에요. 어, 이제 모션 들어가기 전에 영상부터 좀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로코코의 공명자 전투 모션 나온 영상이고요. 뭐가 어떤 공격인지 한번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It's showtime. 전 언젠가 자유의 연극이 다시 라군나에서 유행할 거라고 믿어요.
서엽죠?
자, 아이?
자, 평타 모션입니다.
응?
평타는 총 사 단이고요.
<laughs> 핫!
자, 그 다음 차지하는 모션인데 이게 강공격을 꾹 누르면 차지라고요.
아이, 깜짝 놀랐지? 받아라.
그 다음 지금 보시는 쿵쿵따가 공명회로예요.
더 많이. 주문 금지. 폭풍 제조기.
자, 이건 공명 스킬입니다. 회오리 나오는 거.
어.
제가 있는 곳이.
공명 해방이에요. 자, 이렇게입니다. 일단은 뭐 간단하게 한번 보셨으니까 프로필을 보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로코코의 평타부터 좀 볼게요. 일단 기본 평타는 사 단입니다. 아까 보셨던 건데 요건 이제 강공격이고요. 강공격은 차지한 다음에 돌진기가 있고요. 그 다음 요게 사 단 평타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요거는 뭐 크게 중요한 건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게 상상력이란 게 있어요. 이 상상력이 뭐냐면요, 일종의 스택입니다. 자, 게이지 파트가 있는데 뭐 보면 내용이요, 진짜 많아요. 이거 채운 이게 상상력이라고 하단 게이지를 채우는 방법이거든요. 근데 이 방법은요, 모르셔도 돼요. 그냥 모르셔도 돼요. 대충 게이지가 삼백 포인트까지 있는데 그냥 이게 그냥 삼 스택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것만 아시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공명 스킬인데요. 공명 스킬은요, 보시면은 회오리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로코코가 공중에 떠 있어요. 그리고 설명에 보시면 비약의 환상 상태에 진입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몰라도 돼요. 그냥 보지 마세요. 모르셔도 됩니다. 이런 건 중요하지 않아요. 공명회로를 쓸 수 있게 된다 그건데요. 이거 비약의 환상 상태에 들어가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건 굳이 모르셔도 되고요. 대충 회오리 쓰면은 공중에 떠 있다까지만 아셔도 됩니다. 자, 그 다음 공명 해방이에요. 공명 해방은 보시면 요렇게 모션 취하면서 우리 펠로였나요? 펠로 나오면서 뻥 때리죠. 이게 끝이에요. 그리고 이 공명 해방은 강공격 피해로 적용됩니다. 끝이에요. 참 쉽죠? 근데 얘가 공명 해방에서 이게 있어요. 보시면요, 공명 해방을 사용하면요, 로코코의 크리티컬이 오십 퍼센트를 초과한 경우에 영 점 일 퍼센트당 공격력이 증가됩니다. 최대 이백 포인트까지 증가돼요. 이 말은 뭐냐면 로코코가 크리티컬이 칠십이 되면은, 그러니까 칠십 이상이 되면 아군의 공격력이 이백 포인트 증가되는 거예요. 즉 버프 기능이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이제 회로 들어왔는데, 자, 보시면 이 회로가 쿵쿵 따거든요. 자, 로코코가 공중에 떴잖아요. 그 다음 쿵, 쿵, 따! 이겁니다. 요 공명회로 같은 경우도요, 강공격 피해로 적용되고요. 로코코의 가장 메인이라 보시면 돼요. 이게요, 계수가 진짜 높습니다. 전부 다 합치면요, 십 렙 기준 천 퍼센트가 넘어요. 정말 계수 높죠? 자, 보시면 뭐 색상 뭐, 뭐 비약의 환상 상태에서 뭐 이런 게 나오는데 중요하지 않아요. 이게 뭐냐면 제가 게이지가 있다고 했잖아요. 요 게이지를 채운 다음에 이 게이지를 소모해서 공명회로를 사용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쿵쿵 따가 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게 보이시나요? 요게 이제 로코코의 게이지거든요. 천삼백 포인트인데요. 이게 그냥 사, 스택 세 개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이게 여러분이 이제 공명 스킬을 사용하거나 이러면요, 게이지의 모양이 바뀌어요. 가지고요. 자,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바뀌는 게 바로 비약의 환상 상태예요. 그냥 몰라도 되는데 대충 그냥 공명회로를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뭐가 되냐면 아까 여러분 봤던 쿵쿵따가 가능합니다. 이 스택이 있는 상태로 자, 꿍, 꿍, 꿍 이거요. 쿵쿵따. 이게 가능하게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어렵지 않죠? 이거는 요 쿵쿵따는 이제 한번 사용하실 때마다 게이지를 하나씩 소모합니다. 즉 백 포인트를 소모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로코코의 변주 스킬인데요. 뭐 변주 스킬은 나와서 데미지를 주는 건데 이게 로코코는 살짝 특이한 부분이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서 펠로가 한번 나오잖아요. 자, 변주 등장하죠. 그 다음 펠로가 나오는 게 평타를 친 겁니다. 이게 정확히 말하면요, 변주 스킬로 등장하고 평타를 치면요, 로코코는요 사 단 평타가 나가요. 그래가지고 펠로가 나오는 거예요. 요것만 나중에 이제 사이클 보실 때 알면 되기 때문에 요것만 알아두면 되고요. 아, 몰라도 돼요, 그냥 사실. 자, 그 다음에 반주 스킬은 당연히 로코코가 퇴장한 다음에 주는 거겠죠. 로코코가 반주로 퇴장하면 다음 등장 캐릭터의 인멸 피해와 일반 공격 피해가 부스트가 됩니다. 그리고 로코코가 또 어떤 특징들이 있냐면, 로코코가 공명 스킬을 사용하거나 강공격을 발동하면은 자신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돼요. 이건 이제 노드라 보시면 돼요. 근데 사실 강공격은요, 여러분들이 어지간하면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몰라도 되고요. 대충 공명 스킬 이후에 공격력이 증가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특징이 뭐냐면, 여러분 아까 제가 로코코가 견인이 있다고 했잖아요. 이 견인이 몬몰인데요. 바로 로코코가요, 반주 스킬로 퇴장할 거 아니에요? 자, 퇴장하면요, 여러분이 탐색도구 있잖아요. 요게 바뀌어요. 진귀한 상자로 바뀐대요. 몰라도 돼요. 대충 어 그냥 뭐로 바뀌구나. 근데 요 탐색도구를 사용하면은 몬몰이 기능이 발동합니다. 데미지는 거의 없다시피 하니까 무시하셔도 되고요. 대충 몬몰이 기능이 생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다른 건 특별한 게 없습니다. 여러분 이렇게까지 본 게요, 로코코의 전부예요. 여기 설명에 나와 있는 부분에선 싹 다 끝입니다. 하지만 추가적으로 우리가 체험에서 한 거랑 또 공명 체인 이런 거는 전부 다 여기다 설명해놨고요. 뭘 먼저 찍어야 되는지, 버프랑 어, 뭐가 우선순위인지 이런 것들도 전부 다 언급해놨어요. 그래서 여러분 일단 간단하게 메커니즘만 보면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요. 메커니즘은요, 단순하게 요 아래 하단 보이시죠? 하단에 있는 게이지를 먼저 채운다. 그 다음에 이 게이지를 아까 뭐 좀 특이한 상태 있었잖아요. 요 특이한 상태에 들어가서 쿵쿵따를 해준다. 이게 끝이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나온 사이클이요, 육 초 사이클인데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이거는 제가 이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로코코의 딜 사이클입니다. 이거 한번 볼게요. 로코코의 사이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변주 등장하고요. 자, 평타 치고 해방 쓰시고요. 그 다음 스킬을 써주고 공중에 떠있을 때 꿍꿍꿍, 그 다음 백로 쓰고 퇴장해주시면 돼요. 이 사이클이 바로 육 초 사이클입니다.
여러분, 이겁니다. 이게 진짜 끝이에요. 소리가 좀 작은 것 같긴 한데요. 진짜 이게 끝입니다. 일단 변주하고 평타로 등장하거든요. 이렇게 되면요, 이백 포인트가 쌓여요. 즉 이 스택이 쌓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공명 해방을 사용해서 공뻥을 제공해 주고요. 그 다음에 이 스킬을 사용하면요, 삼 스택까지 쌓여요. 그러면은 내가 이 스킬을 쓰면 제가 모드가 바뀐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게이지를 소모하게 되는 공명회로가 사용 가능하게 되는데요. 이때 쿵쿵 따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악몽 백로 사용하시고 반주 퇴장해주시면 되고요. 구름 세팅 같은 경우는 그냥 백로 사용하고 반주 퇴장해주시면 돼요. 이게 끝입니다. 저희가 일단 요거 이번에는 체험이 아니라 요걸 좀 보면서 이야기했던 거라 뭐 아무래도 이미지 자료는 좀 부족하긴 한데요. 어, 한 번 더 그냥 복습하고 넘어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로코코 나오기 전에 메커니즘을 이제 쉽게 보는 버전, 그 다음에 이제 좀 파고들어서 수치까지 계산하는 버전 따로 영상을 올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그거 참고하시면 아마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로코코가요, 카멜리아가 있는 분들은 뽑을 만한데요. 카멜리아가 없는 분들은 굳이에요. 진짜 정말 굳이입니다. 안 뽑으셔도 되긴 하거든요. 성능만 놓고 이야기하자면요. 카멜리아 있는 분들은 로코코를 뽑으시면 효율이 꽤나 많이 증가돼요. 대략 산하를 썼을 때보다 파티 디피에스가 십오 퍼센트 정도 올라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안녕!